삼백오십삼 번 예주의 집과 버스 정류장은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요. 예주의 집과 버스 정류장 몇 킬로미터 떨어졌다? 일 점 삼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대요. 예주가 오후 다섯 시에 버스 정류장에서 집을 향해 출발하고 있대. 오빠가 오후 다섯 시 오 분에 버스 정류장으로 예주가 마주나. 이건 집에서 출발했다는 얘기지.
네.
아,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말이야? 서로 마주보고 걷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. 지금 이해가요?
네.
마주보고 걷는다 해서 느낌이 딱 오잖아. 얘가 걸은 거리랑 얘가 걸은 거리랑 더하면 뭐 나와야 돼?
일 점 삼
지금 분속이라고 얘기 나온 것 같으니까 지금 일 점 삼이니까 천삼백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. 마지막에 물어본 게 시간을 물어봤네. 그럼 시간을 미지수로 잡는 게 좀 편하겠다. 거리 미지수로 잡아도 답 나와. 근데 거리를 미지수로 잡으면 어떡해?
네.
그 거리 나중에 시간을 구하기 위해서 또 계산해야 되잖아.
네.
그 능력이 되면 시간을 바로 그냥 미지수로 잡아버려. 무슨 뜻이냐? 예주가 만난다라는 거지. 다른 거 없죠. 얘 분속 몇이야? 예주가 팔십 미터 per minute, 그 다음 얘가 오빠가 백 미터 per minute 이렇게 거는 건데, 시간을 갖다 책, 미지수로 한번 잡아볼게요. 시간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? 다섯 시에 출발하고 다섯 시 오 분에 출발했다는 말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상상을 해봐. 이 상황을 상상을 해봐. 나는 여기서 다섯 시에 출발했고 오빠는 저기서 다섯 시 오 분에 출발했어. 그럼 만났지? 그럼 만날 때까지 내가 걸은 시간, 예주가 걸은 시간하고 오빠가 걸은 시간을 비교해보라고. 자, 상상이 해? 상상이 됐어? 누가 더 많이 걸었냐?
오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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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아, 예주, 예주.
아, 오빠가 좀
<laughs> 오빠가 다섯 시 오 분에 늦게 출발했잖아.
아.
오빠가 늦게 출발했잖아. 이해 가냐 안 가냐? 오빠가 늦게 출발했지? 예주가 먼저 출발했고, 먼저 출발한 사람이 더 <coughs> 갔을까? 아니면 늦게 출발한 사람이 더 갔을까?
먼저 출발.
먼저 출발한 사람이 더 갔겠지.
똑같지 않아요?
아니지 아니지 아니지. 늦게, 늦게 출발했으니까. 걸은 시간.
아, 시간.
음, 걸은 시간, 시간.
아, 거리.
아, 거리를.
아, 거리가 아니라.
뭐 거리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시간을 지금 미지수로 잡을 거니까. 자, 봐봐. 거리도 당연히 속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지. 뭐 거리라고 같겠어? 그건 당연히 아니죠. 자, 다, 다시 상상해보자. 상상을 해봐. 활용 문제 상상하라 그랬잖아. 예주가 다섯 시에 출발을 했어. 예주 오빠가 다섯 시 오 분에 출발을 했어. 둘이 만났대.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? 이해 갔어? 한 놈은 다섯 시에 출발했는데 한 놈은 다섯 시 오 분에 출발을 한 거야. 그 이 직원을 만났어. 이해가? 그러면 다섯 시에 출발한 사람은 다섯 시 오 분에 출발한 사람보다 몇 분 더 걸었냐 덜 걸었냐?
오, 음,
덜 걸었어.
덜 걸어서 더 걸었어?
덜
더, 아, 다시
다섯 시가 더, 그러니까 기준에 따라 틀려서 그래. 기준에 따라서 틀려서 그래. 예주가 오빠보다 더 걸었어, 덜 걸었어?
더 걸었어요.
더
더 걸어, 그렇지. 더 걸은 거야.
네.
얘가 숫자가 더 많다 그래서 뭐 덜 걸었다 그런 게 아니, 더, 얘가 더 걸었다가 아니라고요. 늦게 출발했잖아. 이해 가니 안 가니? 예주가 더 걸은 거지. 예주가 도대체 얼마나 더 걸었니? 오 분 더 걸은 거야.
음,
오빠보다 오 분 더 걸었잖아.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. 얘 다섯 시에 출발할 동안 얘는 오 분 동안 땡자땡자 논 거 아니야.
네.
그리고 오 분 후에 출발한 거잖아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 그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해보라고. 상상을 하시라고. 그 예주의 시간을, 예주와 오빠가 만나는 시간 생각, 얘는 뭐 누구 기준으로 볼 거 없이 예주의 시간을 내가 X분이라고 얘기를 하면 오빠의 시간은 연방이니까 Y분이 되긴 할 건데 X와 Y 관계식이 하나 나올 거야. 어떤 관계식이 나와?
파이브,
X는 Y보다 오 분 더 걸은 거지.
네.
분속이니까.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? 언제 어디선가 만나긴 만날 텐데, 이해가요? 어디선가 만나긴 만날 텐데 예주가 간 거리랑 오빠가 간 거리랑 둘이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?
일, 네.
천삼백이 나와야 되잖아. 이 거리가 나와야 되잖아. 이해가 안 가?
네.
예주가 간 거리랑 오빠가 간 거리를 더하면 천삼백이 나와야 돼. 마주보고 걷는 거니까.
네.
이해가요?
네.
그러면 예주가 간 거리는 얼마예요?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. 거리라고 물어봤으니까.
팔십,
이해가? 그럼 팔십 곱하기 뭐예요? 팔십 엑스죠. 그러면 오빠가 걸은 거리는
그, Y,
백 와이죠. 아이고, 왜, 왜 는이라고 했어? 그 둘을 더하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?
천삼백.
그렇지. 천삼백 나와야죠. 킬로미터를 분, 미터로 환산하면. 이, 이해 가니 안 가니?
네.
이해 갔어?
네.
이거 살짝 풀어볼게요. 이거 마지막에 이, 이, 이 예주가, 예주와 오빠가 만나는 시각을 물어봤기 때문에 미지수가 답은 아니다라는 거야. 그래서 좀 풀어줄게요. X 대신에, X 대신에 Y 플러스 오 대입하기 전에 영 하나 빼고 영 하나 빼고 영 하나 뺍시다.
네.
그럼 뭐, 뭐가 되느냐? 팔 엑스 플러스 십 와이 플러스 십 와이는 백삼십 이렇게 나오겠죠? X에다가 Y 플러스 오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? 팔 와이 플러스 사십 맞나요?
네.
플러스 십 와이는 백삼십 이렇게 나오지?
네.
여기까지 이해 가?
네.
그럼 십팔 와이는 사, 자, 사십 빠꾸 시키니까 어떻게 돼? 이항시켜버리면 구십 이렇게 나오나? Y는 얼마입니까?
오,
오지? 그럼 Y가 오 분, 오라는 건 무슨 뜻이야? 오빠가 출발한 지 오 분 후라는 얘기지? 그럼 그 오 분 어디다 더해줘야 돼?
Y,
다섯 시에 더해줘야 돼? 다섯 시 오 분에 더해줘야 돼?
다시 오 분,
다시.
그렇지. 다섯 시 오 분에 더해줘야지. 이해 가 안 가? 이거 X값은 분명히 십 나올 거란 말이지. 오 넣어봤자 이거 십 나오, 십 나오잖아. 오 넣으면 X는 십. 그러면 X는 어디다 더해줘야 돼? 다섯 시에 더해줘야지. 그 답은 몇 번? 다섯 시?
오 분,
어, 십 분인 요거 오 번 이렇게 나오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 가는가?
네.
됐어요?